돈이 들어오든지 아니면 보상으로 뭐 토지 뭐 이런 부동산도 들어오는 게 보이거든요. 한 번에 이렇게 좋게 돌아서는, 그러니까 백 퍼센트까지 내 뜻을 좀 펼친다. 비상을 하든지 내 마음대로 돌아다니든지 뭔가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 안녕하세요. 천상황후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대박나는 띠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아우, 벌써 내년 거예요?
맞습니다. 벌써 정말 이천이십사 년이 이제 몇 달 남지 않았는데, 어, 이천이십오 년 신년 맞이해서, 어, 좀 대박나는 띠는 좀 어떤 게 있을지.
그러네요. 그렇죠. 우리가 대박난 또 띠를 또 이렇게 저희들이 해줘야, 어, 또 그걸 또 미리 보시고 또 힘을 내고 또 희망도 있으시고.
네. 음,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선생님께서 워낙 또, 어, 신점과 영점으로 되게 유명하시니까, 어, 열두 띠 중에 정말 기운이 좋은 띠들은 몇 개가 있을지 먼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어, 제가 이렇게 봤는데 내년에 을사년에 진짜 뭐 대박 나는 띠 아니면 정말 뭐 좋은 띠, 저도 이, 이따가 이제 들어가 봐야 알지만은 지금 일단 보이는 거로는 쥐띠, 그 다음에 용띠, 그 다음에 닭띠, 그 다음에 이제 좀 마지막으로 소띠분들.
음, 음,
소띠분들은 굉장히 이 소식이 좋으실 거예요. 이 영상이.
오,
아니, 제가 저번에 찍을 때 막 눈물이 울컥 나면서 소띠 그 영상 찍으려 할 때 눈물도 좀 나고 마음이 울컥했는데 많은 분들이 전화 주셨거든요.
음, 음,
내 얘기 같다, 내 얘기 같다, 어쩌면 내 얘기 같아요 하고 막 우시는 분도 있고 그랬는데 마침 또 지금 이렇게 해보니까 내년에 소띠 분들이 완전히 영에서 백 퍼센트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고 또 오십 퍼센트까지 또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고 딱 이렇게 극명하게 나뉘더라고요.
음, 음.
어.
어, 좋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네 가지를 뽑아주셨는데, 어, 간단하게 하나씩 하나씩 오늘 알아보고 자세한 건 이제 다음 영상에서 한번 찾아볼 거예요.
네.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첫 번째로 쥐띠를 뽑아주셨는데 좀 쥐띠분들이 어떤 기운들이 좋아서 이렇게 뽑아주셨을까요?
네. 어, 쥐띠분들은 이제 원래까지 삼재였잖아요. 삼재여서 무지 구설도 많고 관재 구설 뭐 십이수, 어, 내 맘대로 되는 거 없이 힘들고 좀 답답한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이런 조상력의 어떤 가물을 기운을 많이 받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손이다 보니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고 힘들었는데 내년부터는 이제 내 뜻을 좀 펼친다. 어, 내가 원하고 내가 생각했던 대로 뭔가 한 걸음씩 나가면서 쭉쭉쭉 나가는 그런 게 들어와요.
음, 음, 뭔가, 어, 좀 이렇게 도약하는 그런 느낌들이 많이 드는 거네요.
그래서 되게 활기차요. 어, 예, 예. 개구리가 완전 확 점프하듯이, <laughs> 어, 개구리라면 좀 그렇지만 하여튼 뭐 새가 약간 땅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비상하는 되게 좋더라고요.
어, 음, 음. 그만큼 운기가 많이 상승한다는 뜻이니까, 어, 그래서 선생님께서 첫 번째로 우선 뽑아주신 거네요.
예, 예, 예.
좋습니다. 어, 그럼 두 번째로는 이제 선생님께서 용띠를 뽑아주셨어요.
음.
용띠분들은 좀 어떤 기운들이 많이 느껴지셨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뽑고 보니까 또 이렇게 뭐 이게 저도 잘 몰랐지만 보니까 다 삼재가 끝나신 분들이에요.
쥐띠, 어, 쥐띠신 분들, 그 다음에 용띠도 삼재였잖아요.
어, 음, 음,
근데 용띠도 어, 생각지 않게 어디 묶여 있다거나 정말 답답하게 이렇게 몸을 막 칭칭 동여매고 있었던 어떤 그런 끈이 있었다면 그게 다 틀어지고 뱀이든 용이든 비유하자면 하늘로 승천을 하든지 올라가려고 하는 막 용트림하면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제가 보이거든요.
음, 음. 어, 음, 아,
그러니까는 어, 엄청 힘들고 뭐가 용띠는 겉으로 화려하고 내가 괜찮은 것 같았어도 속으로는 엄청 뭐가 정말 이 자존심이 세다 보니까 남한테 얘기를 못해요.
음,
힘들고 뭐 안 좋았던 거를, 그거를 이제는 다 걷어지고 내가 밟고 일어나서 도약을 한다. 그래서 뭐가 다 해결되고 관재수나 시비수 뭐 이런 어떤 송사 문제 그런 것들이 다 이제는 해결돼서 치고 나간다. 내가 다 깨버릴 거야, 뭐 부셔버릴 거야, 막 이런 완전 강한 기운으로 밟고서 다 처리가 된다는 거겠죠.
음, 음.
어.
그럼 뭔가 그동안에 삼재로 좀 묶여있던 발이 이제는 좀 자유로워지는 시기가 되는 거네요.
예. 아, 너무 묶여 있었어요. 용띠가 제일 묶여 있었네요.
음, 음,
그 또아리 줄처럼 이렇게 막 몸에 칭칭 감겨 있다가 이제 다 틀어지고 촥 올라가고 뭔가 비상을 하든지 내 마음대로 돌아다니든지 뭔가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
음, 음. 아, 그럼 정말 어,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삼재가 끝났, 끝났으니까 어, 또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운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좋네요. 음. 네. 네네.
어, 세 번째로 이제 닭띠를 뽑아주셨습니다.
네, 닭띠신 분들은, 아, 이분들도 내가 지금 막 가슴이 좀 울컥하면서 좀 눈물도 나고 너무 이렇게, 왜냐하면 심성은 여리고 정도 많아요.
음,
어, 남 나서서 도와주고 뭐 이런 게 뭐 관심 이렇게 자기가 바라는 거 없이 많이 베풀고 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살아오신 분들인데 마음고생이 너무 심했네, 닭띠분들이.
음,
잘해놓고도 내가 인정 못 받고 욕먹는 꼴. 어, 인정 못 받고 구설에 시달리고 덕이 없어나서 남몰래 흘리는 눈물이 많았다, 이때까지.
음, 음,
그랬는데 내년에 이제 을사년에는 그런 것들이 뭐 강한 뭐 바람이 와서 샥 밀어서 그냥 뭐 진짜 한마디로 에어컨 바람이든 태풍급이든 와서 싹 다 밀어서 흩어지고 없어지는 그런 걸로 느껴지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는 마음고생이 많으셨어. 금전으로도 너무 힘이 들고 인간덕에 치여서 내가 남몰래 흘리는 눈물이 너무 많았는데 이제 눈물이 이제 그치고 웃는다.
아, 이제는 기쁨의 눈물로 바뀌는 시기가 오는 거네요.
어. 예, 예. 어, 그동안에 힘들었던 거를 좀 보상을 받든지 인정을 받고, 어, 그런 내년이 그런 저기 해요요.
음, 아, 너무 좋습니다. 우리 닭띠분들도 정말 어, 그동안에 많이 힘드셨던 거 또 위로받는 시기가 오니까 조금만 더 힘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럼요. 예.
어, 마지막으로 이제 소띠를 뽑아주셨는데, 뭐 아까 간단하게 말씀해 주셨지만 어, 백 퍼센트 좋아지는 사람이 있고 또 오십 퍼센트 좋아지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 그쵸. 예.
그건 좀 어떤 걸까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뽑고 보니까 어, 좀 특이하다.
음.
이 띠의 사주분들이 영에서 비유를 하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좋아지실 분들은 막 밑에를 진짜 밑에서 숨만 쉬고 있다가 해결이 되는 거 없고 답답하고 뭐 서름이나 어떤 뭐 진짜 뭐 마음고생 몸고생 음, 모든 거를 장남처럼 장녀처럼 이 분들은 이 사주분들은 소띠분들은 다 이렇게 메고 가는 그런 어떤 기본적인 어떤 그런 게 있거든요.
음. 음.
책임지려고 하고 다 끌어안고 가다 보니까 너무 지치고 힘들었는데 이제 그것이 다 내년에 해결되면서 내가 이제 그 짐을 다 내려놓는, 아니면 내려놓게 되는, 뭐 부모님이 돌아가시든가 아니면은 뭐 형제 동기에서 뭔가가 좋은 일이 생겨서 나한테로 뭔가 보답이 오든지 뭐 빌려갔던 돈이 들어오든지 아니면 보상으로 뭐 토지 뭐 이런 부동산도 들어오는 게 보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영에서 그런 분들은 완전히 이제 한 번에 이렇게 그 좋게 돌아서는, 그러니까 백 퍼센트까지 말하자면 비유하자면 좋아지는 분들이 한 반 정도 되시고, 이제 그 정도까지는 확 올라서서 뭐 좋은 게 확 그렇게 들어오지는 않더라도 영에서 오십 퍼센트 그 거기에 좋은 거에 반 정도는 그래도 내가 뛰어넘어서 좋은 일로 뭔가 매듭이 지어지고 일이 펼쳐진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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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분들이 딱 또 굳이 저 뽑자면 반, 그런 분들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뽑아봤습니다.
음. 정말 좀 그동안의 무거운 어깨를 이제는 조금 가볍게, 어, 좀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오는 거니까, 어, 우리 소띠분들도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어쨌든 원래까지보다는 훨씬 좋죠. 오십 퍼센트만 바뀐다 해도.
음, 맞습니다.
예.
어, 이렇게 네 가지 띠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 어, 이 띠 이외에도, 어, 또 자세하게 한번 다음 영상으로 알아볼 거니까, 어, 너무 실망하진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네. 네네.
<laughs> 어, 끝으로 우리, 어, 네 개의 띠를 포함해서, 어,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에게, 어, 또 신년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laughs> 네. 네네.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어, 제가 이렇게 뭐 대박나는 띠, 좋은 띠, 이 네 가지 띠 외에도 중간중간에 뭐 또 좋은 그런 저기들이 많이 있어요. 띠를 갖고 계신 분들이 뭐 아주 나쁘다, 아주 힘들다. 근데 그거를 뭐 지금 여기서 다 말씀드리지는 못해도 나머지 분들도, 왜냐면 우리가 길게 보면 인생을 이렇게 원래부터 내년 후년까지는 이분들이 다 한 삼, 사 년은 괜찮거든요. 그 다음에 삼, 사 년 후에는 이 지금 별로 안 좋은데 대박난 띠 안 꼽혀도 그분들이 또 올라서서 또 대박, 이게 다 돌고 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지금이 아무라고 이때까지 힘들었어도 여기에 안 들었었어도 또 삼 년 기-, 참고 기다리시면 또 열심히 살아내시면 분명히 또 대박난 띠 또 되고 그것처럼 백 퍼센트 또 올라서는 어떤 뭐 신분 상승까지도 어떤 분은 되는 그런 게 있-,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고 돌아 다 그게 그거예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 열심히 우리가 살아내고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아내면 언젠가는 좋은 날도 오고 좋은 일도 있고 비슷비슷하다는 거예요. 어. 근데 하루하루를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고 예를 들어 허툴게 살고 아무렇게나 살면 삼 년 후에 사 년 후에 이 대박나는 띠에 이렇게 든다 해도 별로 그렇게 내 인생이 달라지지는 않는다는 거. 어, 성실히 우리가 맡은 바 열심히 내 자리에서 가장이면 가장, 엄마면 엄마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아내고 주변에 인물들 내 가족들 챙기고 건강 챙기시면서 그렇게 잘 사셨으면, 기다리셨으면 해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